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의 대법원 사진인데요. 이 대법원 건물은 도로시 드 로스차일드가 기부금을 제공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졌어요. 어, 로스차일드 가문이 지어서 이스라엘 정부에 기부했다고 보면 되는데, 어, 이 여자가 도로시 드 로스차일드예요. 천팔백구십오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죽었으니까 뭐 꽤 오래 살았죠. 어, 이 여자의 남편인 제임스 아르망드 로스차일드는 이스라엘의 국회의사당인 크네셋, 크네세트를 지어줬어요. 어, 이 남편이 이스라엘의 국회의사당 크네세트를 지어주고 남편이 죽은 후 이어서 이 도로시 드 로스차일드가 대법원 건물을 지어준 거죠. 어, 이 대법원 건물에는 곳곳에 오컬트 상징들이 들어있어요. 어, 로스차일드가 지어준 거답죠. <laughs> 몇 개만 살펴보면, 어, 여기 옥상에 피라미드 보이시죠? 음, 이 피라미드 꼭대기에는 전시안이 있고, 음, 이게 이제 법원 내부에서 옥상의 피라미드를 바라본 사진인데, 딱 미국 일 달러짜리 지폐에 있는 거랑 똑같은 형태죠. 음, 꼭대기에 전시안이 있는. 어, 이건 법원 내부 계단인데요. 그 계단 중간에 그 기둥에 의해서 관통된 베시카 피시스가 보이죠. 이 베시카 피시스는 여성의 성기를 상징하는데 그게 남근 모양의 기둥에 의해서 관통돼 있죠. 음, 전형적인 오컬트 상징이에요. 어. 이 대부분 대법원 외부의 구조물을 또 한번 보면은 이 돌로 된 벽에 도로시 드 로스차일드 그로브라고 써있죠. 그리고 이제 화살표가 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대법원 건물을 짓는데 어떤 자금을 후원했던, 지원했던 도로시 드 로스차일드를 기념한 숲이다, 이런 뜻인데, 어, 이 화살표를 따라서 이 숲으로 가면 이런 게 있어요. <laughs> 아주 전형적인 형태의 오벨리스크죠. 어, 남근을 상징하는. 어, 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는 이스라엘의 대법원 건물에 이런 오컬트 상징들이 들어가 있을까요?
어, 건물을 짓는데 돈을 댔던 이제 로스차일드의 어떤 의지가 반영된 거겠죠. 어, 로스차일드한테 이제 이스라엘, 특히 예루살렘은 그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인간적인 눈으로 보자면 뭐 런던이나 뉴욕이 훨씬 더 중요한 도시겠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예루살렘이 이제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에요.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곳이니까. 어, 구약성경 다니엘서를 보면 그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거라고 돼 있죠. 어, 거룩한 곳은 성전을 이제 의미하는데 지금은 예루살렘에 아직 성전이 없죠. 어, 그 자리에 그 무슬림의 황금돔 사원, 황금돔 사원이랑 알-아크사 모스크가 있는데 어, 때가 되면 그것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제거하고 그 자리에 제삼 성전을 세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세워졌다 파괴된 솔로몬 성전, 제일 성전, 그리고 이제 헤롯 성전, 제이 성전, 그것을 계승한다고 주장하면서 어, 이 일은 루시퍼한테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이 제삼 성전에서 자기가 하나님 대신에 높임을 받기를 원하니까. 루시퍼한테 중요하면 루시페리안들한테도 중요하겠죠. 어. 어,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그, 어, 이스라엘이랑 예루살렘에 대해서 그 얘기하는 영상을 뒤에다 좀 짧게 붙이려고 하는데요. 어, 이 영상은 이천십칠 년에 촬영된 영상이고, 영상에서 이제 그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무슨 말을 하냐면, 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다양한 성격이 존재한다. 다양한 나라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그 구성원이고, 그 중에는 이제 종교인도 있고, 텔아비브 같은 어떤 매력적인 비즈니스 커뮤니티가 구축된 도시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는 비종교인도 있다. 그러나 Jerusalem은 remain, 남아있다. Very religious city로. 그러니까 매우 종교적인 도시로 남아있다. 예루살렘은. 이렇게 이제 얘기해요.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어, 로스차일드한테 예루살렘은 아주 중요하죠. 어. 어, 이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은 세워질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 멸망에 가증한 것도 세워질 거고. 근데 그게 딱 그 삼 년 반 갈 거라고 예언돼 있죠, 성경에. 어, New World Order. 그 딱 삼 년 반 간다고 예언돼 있어요. 삼 년 반 지속된다고. <laughs> 그 삼 년 반 뒤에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박살낸다.
어. 그 모든 일이 시작되는 그 분기점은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이 세워지는 날이 될 것이다.
Communities in Israel. I mean, Israel is a patchwork of different immigrants from different countries. And you have the religious, um, you have the non-religious, you have a town like Tel Aviv, which is attractive to the kind of business community, to what I would call ordinary city life. And then you have Jerusalem, which remains a very religious city, um, and full of conflict between Arab neighbors.